안녕하십니까? 즐거운 농장생활입니다. 2020년 6월 25일입니다. 어제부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오고 허리 날이지만은 2년째 사용하고 있는 경로 지하철 카도로 출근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온룸형 열평 나만의 공간, 나만의 심터, 저희 농막을 내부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막의 천고가 4m 30cm 입니다. 사팔 파이프 간격이 1m 씩 가로가 5m 세로가 7미터입니다. 48파이프의 굵기가 이 정도입니다. 경고해서 태풍에도 잘 견딜 수 있도록 했습니다. 출근하면 먼저 모기 퇴치기를 작동시킵니다. 네군데를 켜서 모기나 벌레들이 얼신도 못하도록 쾌적한 환경 조성에 힘씁니다. 이렇듯 전기를 한꺼번에 여러 군데 사용하기 때문에 전기 공사를 할때 콘센트 개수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콘센트 2구용 모두 10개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벌레 접근을 예방하기 위하여 일회용 디포리 팩에다가 계피가루를 넣어서 매달아 두었습니다. 창틀은 가로 1m 세로 1m로 창이 다섯 개라 밝고 마주보는 창이라 통풍이 잘 되고 시원합니다. 겨울에는 남쪽 창에서 햇빛이 농장의 가운데까지 햇빛이 들어와 햇빛 나는 날에는 추위를 못 느낍니다. 텃밭 일이 끝나면은 볼륨을 최대한 높여 라디오를 듣거나 스카이라이프 TV를 봅니다. 물론 수신료는 부담을 하지요. 닌나인 저장식 전기 온수기입니다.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샤워나 설거지할 때 없어서는 안될 필수품이니 설치를 권장해 드립니다. 사우장 내부를 잠깐 보여 드리죠. 요즘은 텃밭 일을 하면서 셀프 촬영을 하면서 편집해서 이곳에서 유튜브 계정에 업로드하는 초보 유튜브이기도 합니다. 아침에 조회수를 확인해 보니 천을 통과한 영상이 있어서 매우 기뻤습니다 아들내에게 이 소식을 전하니 오늘 저녁에는 자기 집에서 기념 파티를 하고자 합니다 퇴임 후별 볼일 없던 사람이 천명이 되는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 주심에 대해서 매우 부탁했습니다 모두들 고맙고 감사하지요. 나이가 들어감에 인정의 욕구가 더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곳은 나이 유튜브 제작 스튜디오이기도 합니다. 한편, 부산 상록 유튜브 영상 제작 봉사단에도 가입해서 활동을 하고 있지요. 가끔씩 서재에서 가져온 책으로 빈 시간을 채우기도 합니다. 단열을 보완했지만 무더운 날에는 에어컨과 선풍기를 가동을 합니다. 겨울에는 전기 온풍기를 사용합니다. 출출할 때 사용하는 비품들도 드러나 나왔습니다. 싱크대와 천장도 설치가 되어있습니다. 48파이프 가로대를 이용해서 옷걸이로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피곤한 날이면 이 모기장을 쳐서 호수도 즐긴답니다. 바닥은 전기 패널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농막의 바닥은 시멘트나 자갈 등으로 깔 경우에는 위법이라고 해서 그냥 흙 그대로 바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오갈 데가 없는 저를 기다리는 텃밭 친구들이 있어서 좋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명이 즐거운 농장생활이라고 정한 이유도 텃밭 수준에서 흙냄새를 맡으며 땀 흘리면서 나만의 공간, 나만의 쉼터 이곳에서. 생의 마지막까지 즐거운 농장 생활을 하기 위해서입니다.